돈을 세며 흐느끼고 있는 남자에게 다가와.
아따, 오늘 월급날인가 보네.
사장님 들어가십시오.
뭐요, 왜 얼굴이 그라고 됐대요?
아, 그게 개한테 물렸어요.
언제부터 개 주댕이가 손바닥 모양이래? 그리고 우리 회사에 개도 없는디 뭔 일인지 몰라도 병원부터 가야겠구만.
아무 일도 아니에요.
그때 쏜살같이 달려와.
아, 안 돼요. 배달은 건물 안으로 못 들어가요.
제발 들어가게 해주세요. 김 부장님이 주문한 거란 말이에요. 제발요.
김 부장님, 알겠어요. 올라가세요.
정말 감사합니다.
잠깐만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회사 규정에 배달은 못 들어가는 거 몰라요?
알고 있는데 이거 기술부 김 부장님 배달이라 그래요.
김 부장이면 뭐 어쩐다고? 나는 듣도 보도 못한 규칙인디.
이번에 새로 오신 김 부장님, 사장님이랑 그런 사이라는 거 다 알고 있는디.
그건 또 뭔 소리여? 해외 출장 가 있느라 얼굴도 보도 못한 사이인디?
아이고, 비밀인데 제가 죄송하네요.
도대체 시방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여? 됐고, 김 부장인가 뭔 부장인가 전화해서 직접 가져가라고 하세요.
안 돼요. 지난번 직접 가져가라고 했다가 음식 못 받았다고 1시간 동안 욕먹고 제 사비로 다 결제했어요.
그 말이 참말이요?
맞아요. 사실 이따귀도 배달 위로 안 들여보냈다고 맞은 거예요.
그게 참말이여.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손찌검을 한다고?
제가 왜 거짓말을 하겠어요. 김 부장님하고 사장님하고 어떤 관계인 줄 아니까 저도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고 죄송합니다.
깝깝시랍네. 대체 나랑 뭔 관계로 알고 있간디 이렇게 쩔쩔매는 거요. 일단 배달은 여기 놔두고 본인이 찾아가라고 전화해요. 그리고 그 옷 좀 나 좀 빌려줘요.
일단은 알겠어요. 여기요.
걸음걸이부터 시건방진 남자가 등장하는데
감히 고급 인력의 시간을 허비하게 해. 누가 배달 못 올라오게 했어? 야이씨 또 너야. 이게 사람 말을 못 알아듣고 귓구멍 좀 확 뚫리게 해줘. 아야.
당신이 뭐간디 사람을 때려요?
이건 또 뭐여? 내가 누군지 알려줘. 이 회사 부장 그리고 여기 사장 약혼자다 왜?
사장 약혼자. 근데 내가 왜 모를까?
너 같은 배달부가 알아서 뭐해? 여기서 더 까불면 너도 여자라고 안 봐준다.
이렇게 족제비같이 생긴 놈하고 결혼할 사장 취향도 참 특이한가 보네요. 직원들이 가만히 있은 게 내가 대신해서 혼쭐 좀 내줘야겠네.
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싸구려 배달조끼 입고 황금 갑옷이라고 착각하나 본데. 그래 어디 칠라면 쳐봐 쳐보라고.
내가 치라면 못 칠 줄 알아?
사장님, 그 차림으로 뭐 하고 계세요?
쓰레기 처리하는디 옷 베린 게. 자, 이제 할라던 거 다시 해볼까?
아이고 사장님이셨구나. 해외 출장 가신 걸로 알고 있었는데.
어떻게 지 여자친구도 못 알아보네?
에이 제가 직원들하고 장난친 거예요. 새로 와서 사람들이 저 괴롭힐까봐 장난으로 사장님 남자친구라고 한 거예요.
개똥 같은 소리를 지껄이는데.
괴롭힐까봐? 지금 누가 누굴 괴롭힐까봐 그랬다는 거요. 지나가던 개가 웃겠네.
아이고 사장님 그냥 문지기 나부랭이 살짝 손만 봐준 건데요 뭘.
눈치도 없는 게 염치도 없이 그딴 말을 하는 거 본 게 뇌 구멍이 아주 송송 뚫어져 있는갑네. 당신같이 뇌 구멍 뚫리고 쓰잘데기도 없는 인간은 여기 있을 자격도 없는 것이요. 당장 짐 싸서 내 회사에서 나가. 오늘 저 개념 반 말아먹은 김 부장을 내 손으로 내쫓아버리려고요. 제 선택이 맞겠죠?